네네, 안녕하십니까. 떼식이로또의 떼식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찌 지난번, 지난주 어, 조합 결과는 어떠셨나요, 다들? 저도 물론 조합을 해봤는데 어, 여러 조합에서 한 두 개가 맞고 저도 당첨된 게 없습니다. 그래도 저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, 좋은 일이 있었기를 기대하며 천백육십 회 패턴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의사항 한번 읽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자, 주의사, 주의사항 읽으실 동안 커피 한잔 잠깐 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패턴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지난번이랑 좀 패턴이 틀리죠. 보시면 이제 밑에 이렇게 숫자 태그도 생겼고, 그죠? 자, 보시면 밑에 숫자들은 궁수를 나타내는 겁니다. 궁수. 궁수를 나타내는 거고요. <coughs> 그리고 이제 왼쪽 거는 보너스 볼을 제외한 천백오십구 회 패턴, 삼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단번대. 오른쪽 버튼, 오른쪽 화면은 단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 딱 두 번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색 비슷한 걸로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그거까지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딱 요 정도까지만 정리했습니다. 자, 그럼 패턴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패턴 분석 첫 번째, 칠 끝, 칠 배수의 강세. 다음부터 칠 끝이요. 그래서 처음부터 세 개 나오네요. 칠 배수. 그래서 여기는 아, 없네. 는 없다. 두 번째, 칠 끝, 일 끝, 칠 배수. 자, 칠 배수. 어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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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없네. 잠깐만. 그리고 두 번째, 아, 이렇게 해서 하면 뭐, 일, 그래서 사십이, 사십이. 여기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안 나오죠. 이십일, 그리고 칠, 삼십칠. 자, 보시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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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끝과 칠 배수가 강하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. 두 번째는 뭐 다른 유튜버 분들도 하시는 건데 육십 지금 핫하죠. 번, 십오 번, 이십사 번, 또 삼십삼 번, 사십이 번, 오 번. 육십이 지금 팔 주째 밑줄이에요. 팔 주째. 팔 주 밑줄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지우고. 자, 그리고 세 번째. 동끝 출연 가능. 가능성이 높다. 동끝. 자, 한번 천천히. 자, 그렇죠. 보도록 할까요? 동끝. 자, 일 끝, 일 끝, 칠 끝, 칠 끝, 칠 끝. 여기 오 끝. 자, 여기 또요. 칠 끝, 칠 끝 강세죠. 아까 칠 끝 강세라고 했어요. 그러면 칠 끝도 강세지만 다른 끝수도 보자 이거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되셨고. 자, 그 다음에 사 끝, 오 끝, 육 끝, 영, 일 끝, 팔 끝, 삼 끝, 오 끝, 사 끝, 칠 끝, 칠 끝 강세라. 이래서 칠 끝이 강세인 거예요. 칠 끝이 잘 나와요. 자, 우측만 봐도 자, 일 끝, 육 끝, 여기는 육 끝, 그리고 육 끝, 칠 끝이 잘 나와요. 그래서 아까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.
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아까 그 하얀색 칸에 빈 칸의 숫자가 제가 궁수라고 말씀드렸죠. 몇 궁 몇 궁 이제 포, 어, 표기를 한 건데, 궁수는 아시다시피 이제 뭐 쉽게 얘기하면은 숫자에서도 더해서 십일이 나온다고. 이십구면은 이와 구를 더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십일이 나오죠. 다시 이걸 또 더하면 이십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단, 숫자 하나 나올 때까지 이렇게 더하는 거예요. 이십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뭐 이십 번 같은 경우도 이 더하기 영은 이죠. 이십이죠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많은 분이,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아시는데 눈에 띄는 궁수번호가 있으신가요? 저는 진짜 눈에 띄는 번호가 오, 팔, 팔, 사, 사. 또 한 번 안 나왔어요. 한 번 안 나왔고 사, 사, 팔, 팔, 사, 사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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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팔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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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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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이런 식으로 잘 나온다. 그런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보시면, 그리고, 네, 보시면, 가능성이 높진 않은데, 요거는 가능성이 높지 않은데, 어, 혹시라도, 어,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자, 높은 확률로 사십 번대 강추드리고요. 사십 번에서 사십오 번. 그리고 낮은, 한, 낮은 확률이지만, 예, 단번대 멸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번 로또 최근 오 회차를 보면은 퐁당 퐁당이었어요. 천백오십오 회차는 십 번으로 시작했고요. 단번대일 수도 있고 뭐 십 번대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일단 색은 노란색이니까 단번색. 자, 그 다음에 삼십 번이죠. 빨간색. 그 다음에 오 번이었어요. 그죠? 그 다음 이십일 번. 그 다음에 삼 번 이렇게 시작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만약에 이 패턴들은 퐁당 퐁당 퐁인데 그러면은 단번대가 멸할 수도 있다. 여기까지.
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에 좀 분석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좀 더 추가를 했어요. 다른 유튜버들도 하시는 분, 어, 하는 분들이 있으시지만 저도 좀 이제 표를 가져가면서 표를 보면서 네, 말씀드릴게요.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만 나왔다 했잖아요. 두 번만 보시면 칠 끝이 좀 가장 유력합니다. 칠십, 칠십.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. 칠십 높다. 자, 영 빈도, 일 빈도, 이 빈도, 삼 빈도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보너스. 보너스 번호 기준으로 가로 세로. 이거 의외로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. 칠 번 보너스 기준으로 가로 세로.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저는 보는 번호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한 번씩 예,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마지막 중요 포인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칠 끝 칠 배수의 강세. 자, 칠 끝 칠 배수의 강세, 육 끝 팔 출째 미출 중 롱끝의 출현 가능성이 높음, 단번 미출 가능성도 있음. 자, 이번에 연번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로또라는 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번이 사 주, 예, 사 주째 나오고 있어요. 연번이 사 주. 대체적으로 통계를 봤을 때 사 주 정도면은 한 번 정도는 쉴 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연번 가능성을 높게 보진 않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추천수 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. 저는 육 번을 좀 강세로 봅니다. 십삼, 십사, 십육, 십칠, 십구 번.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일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칠, 사십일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. 제 생각으로는 만약에 이십 번대가 안 나온다. 그럼 사십 번대가 높고요. 네, 사십 번대가 높을 거예요, 확률적으로. 로또 번호는 여섯 개잖아요. 확률을 따지는 건 확률. <clears throat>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안 나올 수도 있지만은 어, 이 확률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. 지금 사십 번대가 지금 사 주째 미출이죠. 천백오십육 회 때 사십일 번, 사십오 번 나온 이후로 저는 그때 이후로 계속 사십사 번을 봐왔어요. 분석을 해보면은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사십사 번을 제가 굉장히 강조했었습니다. 근데 아직 안 나왔어요. 사십사 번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. 패턴상 사십사 번이 나왔어야 했고 그래서 저는, 어, 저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번에 사십 번에 좀 가능성을 높게 봐요. 사십 번대. 네. 중요 포인트예요. 중요 포인트. 사십 번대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리고 만약 이번에 단번대가, 아니, 단번대, 단번대가 멸하고 이십 번대가 멸한다면은, 네, 요렇게 나오겠죠. 세 군데에서. 제가 보기엔 거기까지는 아닐 것 같고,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, 단번대 한 수, 단번대 한 수, 십 번대 한 수, 이십 번대 영에서 일 수, 십 번대 이에서 삼 수, 한 수, 넷, 다섯, 여섯, 여섯. 네, 이렇게 나올 거예요. 만약 이십 번대가 안 나온다면 가는 거니까, 그죠? 이십 번대. 아니, 여기, 여기서 여기, 여기서 일 수, 여기서 일 수지. 이십 번대가 안 나온다면 사십 번대가 나오는 거고, 이십 번대가 나온다면 사십 번대가 안 나오는 거니까요. 자, <clears throat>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합 잘들 하셔서 이번 회차 대박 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네, 이번 회차에는 좀 느낌이 좋아요. 부부가 같이 좋은 꿈을 꿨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. 열심히 그래서 분석을 해봤습니다. 제 꿈을 빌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어, 행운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구독, 댓글 설정, 알람, 알람은, 알람 설정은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